어떻게 낚이셨는지. 아, 첨복, 첨복. 아, <laughs> 참놈이 올라왔습니다. 자, 월척은 분명합니다, 이거. 자, 월척은 분명합니다. 월척은 분명해. 이야, 조사님, 이게 조사님 수준에는 그래 4자만 낚으니까 붕해일 수 있어도 누군가에게 꿈의 월척입니다. 꿈의 월척. 누군가에게는 이게. 응? 야, 자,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. 역시. 자, 우리 조사님이 말씀하시는 이게 붕해랍니다. 이게 붕해. 내 손이 22cm인데 월척은 분명히 넘습니다. 이거 100%. 자, 아주 이쁩니다. 대단합니다. 조사님. 어? 이렇게 이쁜 걸 낚으셨고. <laughs> 몇 시에 낚았어요, 조사님? 어?
1시 10분.
1시 10분 둘 다?
1시 10분, 1시 20분.
1시 20분? 이야, 몇 칸대에서 나왔어요, 조사님?
2.9칸.
2.9칸 좀 붙였구나. 이야, 역시 미끼는 신장. 입질이 조사님 좀 예민했어요? 쭉 올라왔었어요?
아니요. 한 마디 반, 두 마디?
두 마디 쫙 살짝 올렸구나.
두 마디 정도 안 올라왔어. 두 마디 반 정도밖에 안 올라왔어.
아, 그래요? 한 마디 정도. 야, 어우, 어우, <laughs> 너무 예뻐, 너무 예뻐. 월척은 제가 한 손으로 잡을 수는 있네요. 야, 잘생겼습니다. 참붕어.
빵도 좋고.
빵도 좋고. 근데 이런 놈을 붕해라고 그냥. 역시. 조사님, 이거 내가 혼자 이렇게 해야 되나? 조사님 이렇게 한번 이렇게. <laughs> 자, 조사님 내가 대신하고 한번. 자.